어, 이천이십 년도 지나고 이제 이십일 년을 맞이해서 신축년 지금 새해가 됐거든요.
네.
어, 새해에 있어서 많은 분들에게 좀 희망의 메시지 한 말씀 좀 전해주시죠.
뭐 누구나 다 똑같은 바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요즘 시, 어, 시점에서는. 우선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돼서 우리 모두가 일상으로 돌아가서 정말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 그런 시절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다음에 그렇게 돼서 이제 지난 일 년 동안 못했던 모든 많은 행사, 축제들이 많이 활성화가 돼서 우리 예술인들이 정말 마음껏 기량을 펼치고 또 재정적으로 어려움도 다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음. 네, 모두에게 희망을 주시는 말씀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어, 우리 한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 때는 브라운관에서 무언가 본다는 것이 굉장히 귀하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는 어느 한 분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네.
어, 그때 당시 브라운관에서도 활동을 좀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제가 방송하고는 인연이 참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운이 없었던 건지 실력이 없었던 건지. 그 칠십육 년대에 데뷔를 해서 지금 어디까지, 여, 지금까지 걸어오면 사십오 년, 사십육 년 이상을 하면서 어디 소속이 돼 있는 적이 없었거든요.
네. 아, 그냥 편안한 프리로.
네. 원래 이 우리 계통은 프로모션을 잘 받아야 성장을 할 수 있고, 어, 인기도 얻을 수 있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저는 그 프로모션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항상 혼자 생활을 했었고, 그랬다가, 어, 팔십오 년도에 지금은 이제 고일이 되신 선배님이 계세요.
네.
어, 그분이 이제 같이 그분하고 엠씨를 같이 보면서 극장쇼라는 거 혹시 아세요?
아, 극장쇼에서.
네. 옛날에 극장쇼를 영화 한 프로 하고 쇼 한 번 하고 영화 한 번 하고 쇼 한 번 하고 하는 극장쇼라는 게 있었는데, 그 선배님이 저를 이제 극장쇼에 대표를 시켜주셔서 극장쇼 마지막 세대입니다, 제가.
네. 아.
그래서 이제 제 동기들이나 제 또래들, 제 밑에 후배들은 극장쇼를 해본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음.
그래서 극장쇼에 제가 막내인데, 그 극장쇼를 하면서 제가 엠씨를 보는 그 실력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 능력이 좀 많이 향상이 됐다고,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극장쇼를 하면서 향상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도 생각을 하면 그 극장이 지금은 이제 뭐 이렇게 여러 관이 있지 않습니까? 한 극장에. 그래서 그렇게 있으면 그 중에서 한두 관 정도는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는, 쇼를 할 수 있는 그런 극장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음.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원주에 가면 모 극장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그, 근데 그 극장을 지금 문화재 지정을 하자고 원주시에서 지금 뭐 많이 운동을 벌이고 있고, 또 그쪽 그 연예 활동하는 친구들이 지난번에 그 지정, 문화재 지정을 위해서 이제 공연을 한번 하는데 같이 가서 이제 진행 기부도 해주고 했었는데, 그런 극장들이 문화재 지정이 돼서 우리 공연하는 팀들이 가서 자주 쓸 수 있는 그런 무대 제일 이루어져야 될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뭐 어떻게 보면 우리 김호님께서는 현장에서 직접적인 생방으로서에서도 달인이 되었겠네요.
글쎄요, 달인이라고 하긴 뭐하고 순발력이라고 할까요?
네.
네, 이제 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겪어보니까 아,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하면 되겠고 저런 경우는 저렇게 하면 되겠다 하는 그 경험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순발력이 조금 이제 수, <laughs> 자화자찬인데 좀 뛰어나다고 할까요?
<laughs> 아니, 그러면 그동안에 이 길을 걸어오시면서 많은 뭐 행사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축제도 있었을 거고요. 또 많은 뭐 어떤 뭐 기업체라든가, 그죠?
네.
많은 일을 하셨을 텐데, 관객에서 볼 때는 어떤 진행자가 가장 멋있는 진행자였을 것 같아요? 관객들이 봤을 때는.
관객의 입장에서 글쎄요, 에, 저는 남이 진행하는 행사를 이렇게 객석에 앉아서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네. 네. 그럼 관객을 좀 맞춰주시는 입장이었을 것 같은데.
그 그렇죠.
네.
엠씨의 역할이 그래요. 요즘엔 사실 제가 조금 못마땅한 게 뭐냐면 가수분들이 그냥 가수를 열심히 하시지 조금 뭐 이렇게 말씀 좀 하시면 너나 나나 다 엠씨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음.
엠씨는 단순히 출연진을 소개하는 게 그게 엠씨가 아니고 출연진을 띄워주는 게 엠씨의 역할입니다.
네. 아, 훌륭하십니다.
네.
음.
엠씨는 브릿지 역할이거든요. 출연자와 출연자 사이에서 이어주고 연결을 해주는데 그냥 단순히 소개만 하고 이름 소개하고 노래 소개하는 건 누구나 못하겠습니까? 근데 그 출연진을 얼마큼 띄워주느냐, 이게 엠씨의 역할인데 요즘 어떤 분들은 자기 스스로가 뜨려고 너무 자기를 띄우는 그런 경우가 있다.
네. 아, 아쉬운 면이.
예, 그래서 제발 그런 면이나 그리고 언어 사용에 대해서도 또 상당히 좀 조심을 하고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엠씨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네. 어떻게 보면 그 팔십 년대 그 이후에 그렇게 극장쇼를 하시면서 많이 현장에서 내 몸에 쌓여있던 노하우가 어떻게 보면 그 가장 큰 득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렇죠. 네, 굉장히 큰 경험이었죠.
그 때로는 어떤 사람의 눈만 봐도 얼굴만 봐도 그 사람의 마음을 읽듯이 우리 김호 엠씨님께서도 어떤 진행을 볼 때는 벌써 그게 다 익혀지지 않았나 싶어서 아마 리더를 더 잘하셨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원래 고향은 우리 김씨님은 어디세요?
저희는 서울이에요.
김호님께서는? 아, 서울이시군요.
아, 어머님 아버님은 평양이시고 두 분 다 평양이시고 저는 이제 서울에서 쭉 이렇게 살아왔었죠.
아, 네. 어, 그럼 고향에 대한 뭐 애틋함 이런 그리움은 없겠어요.
서울에서 자라서 별 그런 게 특별한 게 없어요.
네. 어떻게 보면 예술 문화 쪽에도 가까운 지역에서 또 태어나신 것도 큰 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지방보다는 그 예술문화 쪽을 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니까.
네.
어, 그러면 또 부모님 중에서는 어느 분께서 좀 예능 쪽에 좀 더, 어, 타고난 뭐 끼가 좀 있으셨는지요?
글쎄요, 두 분 다 그쪽에는 전혀 불행하다 보니까. <laughs> 네, 네,
아, 그랬군요. 그러면 사실은 이 진행자는 뭐 순발력도 있으셔야 되겠지만 많은 지식도 좀 필요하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까 말씀대로 내 스스로 행동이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기본이 돼야 되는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 시기에는 굉장히 공부하기도 어려웠을 거고 또 노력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 면을 주로 노력에 힘을 좀 기울이셨나요?
네. 음, 글쎄요. 노력이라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지금 이 엠씨를 지망을 하거나 엠씨로 활동을 하고 있는 그 후배들한테도 하고 싶은 얘기가 무조건 닥치는 대로 보고 듣고 읽어라.
네. 음. 아, 많이 보고 듣고 읽어라.
네, 네. 옛날에는 그, 뭐, 빨간 책이라고 혹시 아세요?
저는 그때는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네. 빨간 책이라는 게 이제 그 지금으로 얘기하자면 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laughs> 네.
하여튼 그 음란서적. 아, 네.
아, 네네.
그래서 쥐, 그런 것까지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십구 금 같은.
그렇죠. 네.
네, 네.
꼭 뭐 좋은 내용만 봐서는 안 되고, 엠씨라는 역, 직책은, 엠씨라는 이 직, 직업은 언제 어느 때 어떤 행사, 어떤 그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게 될지 모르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다방면으로 아주 깊게는 몰라도 조금씩이라도 다방면을 알아야 그때그때 행사에 맞춰서 진행을 해나갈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좋은 책도 그렇고 뭐 모든 분야에 관해서 책, 신문, 잡지 뭐 닥치는 대로 막 읽어서 일단은 머릿속에 많이 넣어놓으면 언제 어느 때 써도 다 써먹게 되죠.
그렇겠네요. 음. 어, 어떻게, 그쵸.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사람으로 태어나서 접해야 될 것은 다 접해봐야 되는 것 같은.
그렇죠. 네. 좋은 일, 나쁜 일 다.
때로는 뭐 선이 됐든 악이 됐든 내 마음이 됐든 타인의 마음이 됐든 다 그 인물이 돼봐야 되겠군요.
네. 그렇죠. 네. 그럼요. 네. 그러, 그거, 그렇게 겨, 경험을 해보고, 읽고, 보고 하는 것이 엠씨로서 생활하는데 상당히 큰 역할이 되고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네. 그럼 우리 김호 어, 엠씨님께서는 내가 인생에서 다시 한번 돌아가고 싶다, 어게인하고 싶다 하면 어느 시절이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아, 데뷔 시절로 다시 가고 싶어요.
아, 칠십육 년대 데뷔했던 그 시절.
그래서, 어, 그때는,
네. 특별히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이유가 있을까요?
그때는 진짜 천방지축이었거든요.
<laughs> 감이 안 오는데요.
지금, 네, 어, 지금 이제 어떤 분들, 분들이, 어, 목소리가 참 좋으세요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음.
그런데 이 세상에서 딱 한 사람만 목소리가 썩었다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요? 또 어느 분이 그러실까요?
네, 제 집사람.
집사람이 지금은 그럽니다. 아, 오늘도 행사를 했는데 그 목소리가 좋다고 그러네. 그랬더니 아이고 여보세요. 목소리가 썩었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근데 그럼 혹시 집 밖에서와 집 안에서와의 톤이 다르지는 않는 거죠?
아니요, 그건 아니고 삼십여 년 전에 집사람 만난 지가 삼십 몇 년이 됐으니까 그때 당시에 목소리하고 지금 목소리 하면 목소리가 너무 많이 변했다는 거예요.
네. 아, 그거는 사모님이 좀 욕심이 아닐까?
어, 네, 아니 그 그래서 칠십육 년도에 제가 처음 데, 이제 디제이 데뷔를 할 때 연극 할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네.
대사 한마디만 하면 오케이 합격이 됐고 어디 오디션을 보러 가도 마이크 잡고 한마디만 하면 오케이 했었어요.
아, 그럼 거기엔 뭔가 감동을 빨리 주셨다는 것 같아요.
목소리 하나 때문에.
네.
목소리가 아주 맑고 청아했었는데 지금은 목소리가 많이 탁해졌다고 하거든요.
네. 네.
목소리 하나 가지고 그냥 어디 가도 다 무조건 오케이가 되니까 어 나는 다른 거 뭐 할 필요 없어. 이것만 하면 돼 하고 굉장히 자기 뭐 자만심이라 그럴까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해 보면 너무 자만하고 그랬지 않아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조금 겸손하고 어, 이렇게 그때 프로모션 좀 제대로 받고 했으면 지금쯤은 뭐 괜찮은 뭐 대중에게 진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음. 아니, 어떻게 보면 대중적으로보다 많은 또 일반인들이라든가 소수의 많은 분들이 또 우리 김호님의 목소리를 그리워하고 또 기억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